안녕하세요, 사진작가 이강신입니다. 세기 피엔씨와 함께하는 온택트 사진 클래스 시작합니다. 자, 저는 지금 이렇게 레스토랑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사진을 찍으시는 장소 중에 하나가 아마 식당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요즘 뭐 그런 거 많이 하시죠. 뭐 인스타그램이나 뭐 이런 에스엔에스 하시면서 그 에스엔에스 올릴 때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맛있어 보이고, 아, 쟤 저거 먹어서 정말 부럽다 라는 생각이 들게 하고 찍는 건데, 음식 사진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맛있어 보이는 색감이겠죠. 어떻게 하면 맛있어 보일까요? 따뜻해 보이게 촬영을 하시는 겁니다. 아마 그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 형광등 불빛 밑에서 음식 사진을 찍었을 때 세상 맛없어 보이죠. 하지만 이렇게 좀 따뜻한 불빛 밑에서 찍었을 때 맛있어 보입니다. 자, 제가 이번에 음식 사진을 위해서 갖고 나온 카메라는 지알 쓰리라는 카메라인데, 이 카메라를 택한 이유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식당을 가거나 어딜 갈 때 커다란 카메라를 들고 다닐 일이 별로 없잖아요. 카메라 중에서 가장 좋은 카메라는 뭐다? 내 옆에 있는 카메라. 지금 저한테는 이 카메라가 세계에서 가장 좋은 카메라가 되겠죠. 특히 지알 쓰리 같은 경우 제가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화각이 이십팔 밀리미터로 굉장히 광각인데, 사실 광각인데 이 화각은 저에게 익숙한 화각이에요. 왜냐? 여러분 쓰시는 핸드폰들의 화각과 똑같은 화각입니다. 그리고 이 접사 기능이 있어서 가깝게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카메라를 좋아하는데, 일단 이 카메라로 화이트 밸런스에 대해서 잡아 바꿔보면서 촬영을 해볼 건데, 혹시 화이트 밸런스 뭔지 아시나요? 이런 카메라들은 화이트 밸런스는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기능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 화이트 밸런스를 어떻게 설정해서 색이 어떻게 바꿔지는지 저와 함께 봐보시죠. 자, 화이트 밸런스 메뉴에 들어가면은 지금 오토로 되어 있습니다. 요즘 일반적인 카메라들은 기본적으로 auto white balance가 잘 나오고 있지만은 어떻게 변화가 나는지 저와 함께 보실게요. 자, 지금 이렇게 붉게 되어 있는 상황에서 아주 극단적으로 낮춰볼게요. 자, 두 개를 비교를 해볼까요? 보면은 붉은 것과 푸른 것, 어떤 게 더 맛있어 보이시나요? 이 지알 쓰리 같은 경우는 auto white balance가 워낙 잘 표현이 되기 때문에 저는 오늘 오토로 촬영을 하겠습니다만은, 굳이 내가 켈빈 값을 촬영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오천이백이 태양이 보여주는 켈빈 값이에요. 오천이백보다 숫자가 올라가게 잡아 놓으시면 빨갛게 찍히고, 오천이백보다 숫자가 내려가게 설정을 하시면 파랗게 찍힌다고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그렇게 켈빈 값 설정한 다음에 음식을 찍는데 어떻게 찍어야 될까요? 찍을 때 중요한 거는 음식 사진은 가깝게 찍을수록 맛있어 보여요. 왜? 평소에 우리가 음식이 이렇게 볼 일은 없거든요. 못 보던 부분을 보여주기 때문에 더 맛있어 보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 많은 분들이 촬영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top view를 많이 찍으실 거예요. 이렇게 top view를 찍으실 때는 지금 이런 빵 같은 경우에는 top view가 참 이쁘게 나올 것 같긴 합니다. 왜? 음식이 평평하고 플랫하기 때문에.
자, 그럼 위에서 찍을 때 고민이 되신 점들이 있을 거예요. 내가 지금 카메라가 여기 걸려. 그림자가 나와. 위에 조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조명이 위에 있으면은 빛이 이렇게 떨어지는데 카메라가 여기 있으면 당연히 그림자가 비치겠죠. 그럴 때는 수고를 조금 하시면 됩니다. 조명을 옆으로 미신다든지 그릇을 좀 옮겨서 조명을 위에 있는 조명에서 떨어져서 촬영을 하시면은 이쁘게 나올 수가 있는 것이죠. 자, 두 가지를 찍어 볼게요. 풀 샷으로, 그러니까 그릇이 다 나오게 찍어보고 그릇이 안 나오게 찍어 볼게요. 그리고 또 난 음료도 찍고 싶은데 음료는 위에가 있고 얘는 낮게 있어서 어떻게 찍어야 되지? 그럴 때는 선택과 집중을 하셔야 돼요. 나는 얘를 찍겠다면 이쪽에 포커싱을 하시면은 얘는 자연스럽게 블러가 될 거예요. 얘에 들어있는 음료나 와인을 찍고 싶어. 그럼 이쪽에 포커싱을 하면 자연스럽게 얘는 조연이 되는 거죠. 주연과 조연을 선택해서 포커싱을 해주시면은 내가 원하는 사진을 담을 수가 있는 것이죠. 좋은 사진은 잘 뺀 사진이에요. 그림과 사진이 가장 큰 차이점은 그림은 빈 캔버스에 하나하나 더해가는 과정이지만 사진은 이미 있는 세상에서 빼가는 과정이 사진입니다. 좋은 사진은 어, 뭘 빼고 찍었느냐죠. 잘 뺀 사진이 좋은 사진인 거죠. 자, 일단 제 앞에 있는 새우가 있습니다. 어, 약간 높이가 높죠? 높이가 높고 볼륨감이 있는 그릇이에요. 그릇을 다담고 촬영하는 걸 먼저 보여드릴게요. 다담고 촬영을 했을 때, 그리고 가깝게 촬영했을 때, 그리고 가깝게 촬영하실 때도 이렇게 가운데에 피사체를 두지 말고 조금 이쪽 한쪽에 스페이스를 두고 앵글을 잡아주시는 게 더 이쁘게 찍힐 수가 있습니다. 공간감을 만들어주는 거죠. 그렇게 찍어볼게요. 그렇죠. 그리고 이런 새우 같은 경우는 새우 전체 한 마리 통으로 우리 찍고 싶은 욕심이 생길 때 있죠. 그럴 때 지알쓰리가 좋은 게 접사 기능이 있고 한 손으로 들 수 있는 가벼운 카메라이기 때문에 이렇게 새우 한 마리를 찍어서 들어줍니다. 그리고 바로 이렇게 촬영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접사 기능을 활용하면 뒤에 배경이 아웃 포커싱이 굉장히 잘 돼요. 얘만 부각이 되기 때문에 배경이 자연스럽게 빼기가 되겠죠. 아웃 포커싱이라는 것 자체도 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위에서 한번 앵글을 담아 볼게요. 이 구도 같은 경우는 밑에 있는 테이블 매트와 이 그릇의 컬러 배치가 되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풀 샷으로도 하나 찍어 볼게요. 그리고 좀 타이트하게, 그리고 이렇게 높이가 있는 음식 같은 경우에는 조리개를 좀 조여서 찍어 주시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은 위아래 높이가 차이가 나서 밑에가 너무 뿌옇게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딱 두 가지만 찍지 마시고 아주 다양하게 촬영을 해 보시는 게 좋아요. 여기저기 내가 한 컷 두 컷 찍어서 잘 나온다, 그 생각을 버리셔야 돼요. 수십 장을 찍어 보시고 그러다 보면 자기만의 루틴이 생기고 어떻게 찍어야 이쁘게 나올까가 공식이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도 찍어보고 저렇게도 찍어보고 위에서 찍어보고, 하지만 위에 찍을 때 명심해야 되는 거 아시죠? 조명이 위에 있으면 절대 위에서 찍으면 안 됩니다. 그것만 조심하시면은 뭐 이런 플레이팅은 충분히 이쁘게 맛있게 찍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지금 제 앞에는 음, 아주 먹음직스러워 보이는 전복 요리가 있어요. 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평소에 우리가 자주 보지 못하는 텍스처를 갖고 있죠. 질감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질감을 표현해 주시는 게 어, 좋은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여기에 있는 접사 모드를 활용하시면은 이렇게 가깝게 들어가서 지금 오롯이 전복 한 마리만 담아내게 되면은 굉장히 전복의 텍스처가 살아나게 되는 사진을 찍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음식만 촬영하지 마시고 앞에 있는 사람도 같이 찍어주세요. 그 분위기도 같이 담아주시는 거죠. 음식을 여기에 있으면 음식과 함께 앞에 있는 우리 일행들도 같이 담아보는 것도 좋은 음식 사진이 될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나왔던 음식들이 나왔을 때 한꺼번에 촬영하고 싶을 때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그 두 가지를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내가 가장 맛있었던 음식을 메인으로 포커싱을 하시고 뒤를 약간 날려주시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전체가 담게 위에서 top view로 촬영하시는 방법이 있는데, top view로 촬영할 때는 이 상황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와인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나무 테이블에 이 질감도 마음에 들어요. 이 모든 거를 담기 위해서는 일어서는 수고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조금 높이 촬영을 해보시면서 이 액정이 안 보일 때는 일단 감으로 찍습니다. 여러 장 찍어야죠. 그래서 그 중에 하나 걸려라가 되는 거죠. 하지만 찍다 보면 어느 정도 감이 와서 잘 찍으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먹으면서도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런 분들이 있어요. 야, 먹지 마, 먹지 마, 찍어야 돼. 하지만 먹고 있는 음식도 음식이고 그 음식에 먹어버린 부분들을 제외하고 나머지를 찍으면 깨끗하게 찍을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고 드시면서 촬영하셔도 됩니다. 자, 이번 시간에 실내에서 음식 사진 찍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꼭 음식 사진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진 찍는 것도 비슷한 맥락일 수 있으니까요. 잘 적용해 보시길 바라고요. 간단하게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실내에서 음식 사진을 찍을 때는 색깔, 그러니까 음식의 색깔을 잘 표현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뭐 전문 용어로 굳이 화이트 밸런스 이런 걸 모르시더라도 따뜻하게 촬영해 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앵글도 꼭 똑같은, 음, 우리가 눈에 보이는 앵글뿐 아니라 위에서도 찍어보고 옆에 찍어보고 다양한 각도로 촬영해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사진에 이야기를 담아내는 것이죠. 음식만 찍지 마시고 주변에 있는 분들도 찍어주시고 순서를 가볍게 전체적인 이야기를 담아내시는 사진을 찍어보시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그거 있죠. 무겁고 헤비한 카메라, 뭐 렌즈를 교환할 수 있는 카메라도 좋죠. 하지만 이런 캐주얼한 사진에는 내 옆에 있는 카메라 가장 좋은 카메라가 아닐까요? 늘 갖고 다닐 수 있고 휴대할 수 있는 작은 카메라도 분명히 좋은 카메라 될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좋은 카메라는 내 옆에 있는 카메라입니다. 명심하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